안녕하세요. 세그웨이 코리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위에 모든 제트스키에 딱 맞는 기름통을 가져와 봤습니다. 기존 기름통은 그냥 네모난 기름통들이에요. 네모나거나 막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거나 되게 좀 생뚱맞다 라고 하는 기름통들인데, 저희가 요번에 갖고 온 거는 테사렉 씨두 제트스키 전용 기름통을 가지고 왔어요. 이 기름통은 씨두를 위해서 만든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24년 신제품으로 나온 325마력짜리 가장 지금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막 여기도 막 카본으로 되어 있고 막 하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제트스키가 3천만원, 3,500만원이 넘어가는데 기름통을 요딴 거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그물망으로 막 끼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게 막 세게 달리다 보면 막 이게 터지거나 이게 기름통이 막 바다로 빠져서 날아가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절대 이런 것들은 쓰시면 안 됩니다. 또 이 기름통 두 개나 뭐 세 개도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자, 요 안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를 뭐 요렇게 하나, 뭐 요렇게 하나, 막 이렇게 두 개씩 넣고 다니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그냥 FRP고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이게 바다에서 계속 쿵쾅쿵쾅 거리면 이 안에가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이 기름통 이거 2만원짜리 이거 하나 때문에 여기 가운데가 깨져버리면 이거 하나가 막 100만원이 넘는다는데, 이걸 굳이 이런 기름통을 할 이유가 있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런 기름통들은 이제 저희가 준비했어요. 와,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언박싱을 해볼게요. 이게 러시아에서 온 제품이고요. 왜 러시아가 씨두를 만들었을까? 테사렉 코리아로서 한번 물어봤어요. 이걸 왜 만들었니? 니네 이걸 왜 만들었어? 라고 했더니 얘네가 하는 얘기가 너무 안 이쁘잖아. 씨두가 굉장히 예쁜 제트스키인데 너무 안 이뻐서 이걸 내가 만들었어 라면서 이걸 저희한테 보내준 거죠. 자, 이제 요 뒤로 잠깐만 한번 와보시면 요 뒤에 얼마나 이쁩니까? 이 뒤태가, 이 씨두의 뒤태가 이 얼마나 이뻐요. 엄청 이쁘죠? 엄청 이쁜데 여기에 그냥 네모난 기름통이 똑똑한 막 두 개씩 막 묶어져 있고 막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테사렉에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여기 보면 링크, 이쪽 원래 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딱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자, 얘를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링크 안으로 이 브라켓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빼신 다음에 여기 위에 이 링크하고 지금 똑같잖아요. 이게 다른 제트스키에는 안 맞는 거죠. 딱 러시아에서 시두만을 위해서 만든 제품. 그래서 이 링크 안으로 얘를 이렇게 쏙 집어넣고 집어넣으면 이렇게 끝납니다. 자, 뒤쪽에서 한번 보시죠. 완전 일체감이 있죠. 순정 같죠. 제가 봤을 때는 씨두 PRP 본사에서 이 기름통을 순정으로 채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요. 이 와이어는 또 뭐냐, 기름을 보려면 이제 이 밸브를 열어야 되거든요. 딱 열어서 빼고 이게 뺐단 말이죠. 이게 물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물속으로 들어가거나 뭐 파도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날아갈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와이어로 잡아 놓은 거죠. 그래서 항시 와이어가 이렇게 잡아져 있고요. 기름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이쁜지. 풀으시면 이게 얼마나 이쁩니까? 너무 귀엽죠? 숨구멍이 하나 달려 있고 나오는 곳이 있기 때문에 드리킹을 했을 때 꽐꽐꽐꽐 하지 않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주유구 있는 쪽으로 얘를 싹 들고 가서 주유구에다가 딱 꽂아가지고 기름을 넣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걸 뺀 상태에서 링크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여기하고 여기 육각 두 군데를 조이면 이게 고무가 팽창을 하면서 링크를 꽉 잡게 되죠. 오늘은 그냥 민물을 갈 거야, 아주 가까운 데를 가고 싶어, 그럼 기름통이 필요가 없어 라고 하면 그냥 내리셔서 쓰면 되는 거예요. 이제 다시 기름통을 꽂으셔야 되면 이 상태로 구멍에 맞추셔서 아까 그 와이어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링크를 빼야 되겠죠? 링크를 다 조여놨는데 이걸 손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그죠? 그때는 요 꼭지 요걸로 이렇게 살짝 돌리셔서, 살짝 돌려서 되면 요걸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반대편도 똑같이 어느 정도만 잡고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링크가 다 올라왔을 때 맞춰서 여기는 여기대로 이제 기름을 가득 채우시고 놀러 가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테사렉에서는 이 씨두 전용으로 나왔고 이 씨두 밖에는 장착이 안 돼요. 뭐 야마하나 가와사키나 이런 다른 제트스키에는 불가하고요. 이게 씨두만 장착이 가능하게 제품이 설계돼서 나왔습니다. 일반 아이스박스 같은 거 이런 거 달고 다니지 마시고, 그냥 일반 제리캔도 달고 다니지 마시고 이 씨두 제트스키에 어울리는 아주 섹시한 기름통을 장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물 위에서 뭐 이런 데 밟고 지나다니시면 돼요. 이게 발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물 위에 올라와서 그냥 이렇게 밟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네모난 거는 발로 훅 밟으면 이게 푹 들어가 버리거든요. 근데 얘는 이 시스템에 딱 맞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데를 그냥 밟고 올라가셔도 돼요. 꽉 조이고 나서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생긴 것 자체가 시두의 이 좌우 멋있는 유선형 라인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서 이걸 딱 그 기름통을 뒤에서 지켜보면, 이 뒤에나 옆에서 지켜보면 옆 라인, 우측 라인과 좌측 라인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부분까지도 거의 일체감을 주기 때문에 그냥 이거 어디서 샀습니까? 라고 하면 그냥 순정이야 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믿으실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일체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은 테사렉 제리캔으로 24년도 씨두 제트스키 기름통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